네, 동작이 안된다고 보내주신 에어컨 피씨비 기판입니다. 네, 일반적으로 네, 동작이 안된다 라고 하시게 되면 저 같은 경우는 구분할 때 전원이 안 들어오는지 아니면 앞에 디스플레이가 안 되는지 아니면 뭐 버튼이 안 눌러진다든지 더 밖에 있는 모터가 안 돈다든지 실외기요. 네, 그래서 좀 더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, 어, 이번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그렇습니다. 어, 저는 부품이 오게 되면 전기를 꽂고 또 어떻게 고장이 났는지 일일이 좀 일단 꽂았고요. 확인을 하고 그러거든요. 어, 이와 같은 경우 이제 한번 봐보시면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전압이 출력되지 않습니까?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는 기호를 바꿔서 하듯이, 네, 그리고 발진이 되나 안 되나, 어, 야가 일을 하고 있는지 아이씨가 안 하고 있는지, 네, 그러한 경우는 이쪽에 살짝 조심해서 미끄러지지 않도록, 어, 이렇게 찍어보면 일을 하고 안 하고를 알 수가 있습니다. 네, 점검을 하고 또 어떤 부분이 안 되는지 파악을 해서 네, 그걸 수리하게 되는데요. 네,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점은 그렇습니다. 제품을 보내실 때에 네, 전원이 안 들어옴, 그러니까 동작 안 된다 이런 그 구체적인 포괄적인 내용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전원이 안 들어온다든지 또는 모터가 안 돈다든지 아니면 시원하지 안, 안 된다, 앞에 불이나 글자, 숫자 아무것도 안 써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내용, 구체적인 내용을 좀 적어서 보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다 라는 경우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또한 보내실 때 택배 송장에 별, 별 표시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연락처 같이 메모 좀 해서 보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렇게 되면 최대한도로 빨리빨리 신속하게 수리해서 네, 그 다음날 발송될 수 있도록 여름철 무더위에 네, 짜증나지 않도록 제품을 신속하게 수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니까 고장 증상을 좀 더 자세하게 적어서 메모해 주시게 되면 수리 진행도 굉장히 좋게끔 진행이 되지 않을까, 빠르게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예, 감사합니다.